우리는 세상에서 중요한 인물이 등장할 때에 언제나 크고 화려한 곳에서 등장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대통령은 청와대에서 등장하기를 원하고요. 그리고 왕은 궁전에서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위대한 지도자는 바로 대도시의 중심에서 일을 할 것이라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다는 소식을 우리가 처음 들었다면 과연 그 하나님이 어디에서 태어나셨을까? 우리가 만약 그 소식을 처음 들었다면 하나님은 아마도 그 하나님의 아들을 바로 이 메시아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태어나실 것이다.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사실 동방 박사들도 그 별을 보고 처음 찾아온 것이 헤롯 궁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가 오신다면 이 땅에 바로 하나님이 궁전에서 태어나고 또 왕으로 태어나신다면 많은 군대를 이끌고 그 예수님은 그 흰 백마를 타고 우리 가운데 나타날 것이다. 사람들은 이런 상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서 영향력이 있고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위대한 사람들은 아마도 큰 도시에서 대도시에서 바로 움직일 것이다. 등장할 것이다. 사람들은 이런 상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성경은 늘 우리의 기대를 뒤집습니다. 하나님은 가장 작아 보이는 곳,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구원을 시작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나님은 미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놀라운 예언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계시는데요. 바로 하나님은 베들레헴에서 세상을 다스릴 영원한 왕이 탄생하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들레헴이라는 이름의 뜻을 여러분들 잘 알고 있죠? 떡집, 그리고 또한 양식의 집이라는 뜻을 이 베들레헴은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이 베들레헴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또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베들레헴이 떡집이고 양식의 집이라면 이 베들레헴이 얼마나 풍요로운 곳일까? 우리는 이런 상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당시에 이 베들레헴은 이런 풍요와는 거리가 너무나도 먼 도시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베들레헴은 유다 지파 중에서도 아주 작을지라도 이런 평가를 받을 만큼 사람들의 기억 속에는 남지 않은 그런 작은 곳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중요한 일은 늘 크고 늘 화려한 곳에서 시작될 것 같이 보이지만 하나님은 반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일은 큰 것으로부터 시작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항상 작은 곳을 주목하시고요, 작은 곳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시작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 이 아브라함도 처음부터 하나님이 크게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이 아브라함은 이름 없는 한 사람으로 부르셨고요. 그리고 모세를 부르실 때도 광야에서 40년을 지난 후에 하나님은 바로 이 모세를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당시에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 이 다윗도 보면요, 그는 형들 사이에서조차 선택받지 못한 막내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성탄의 시작은 아주 작은 도시, 사람들에게 기억이 있지 않은 그런 도시 베들레헴에서 시작이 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미가 선지자가 활동하던 이 시대는 우리가 사는 시대와 흡사 많이 닮아 있습니다. 여러분, 미가 선지자가 활동하던 이 유대는 바로 정치적으로 보면 종교가 유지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언제나 이 도시 안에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 안에는 불의와 탐욕이 가득 찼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자신들의 배를 불리기 위해서 백성들을 완전히 포각과 백성들을 탐욕으로 이끌어갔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가난한 자들은 억눌리고 소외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외부적으로 보면 앗수르나 이 바벨론이 항상 유대 나라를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정치적인, 이런 사회적인 이런 위협 속에서 과연 백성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질문이 남아있을까요? 여러분, 이런 외부적인 상황 속에서 백성들의 마음속에는 아마도 이런 마음이 드실 겁니다. 하나님이 정말 우리와 함께 계실까? 다윗의 왕권은 어떻게 보면 끝난 것이 아닐까? 그리고 약속하신 구원은 여전히 유효할까? 여러분, 이 백성들은 지금 자신의 상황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그 약속이 완전히 끝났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들에게는 여전히 말씀은 있었지만 현실은 너무나도 말씀보다 현실이 너무나도 두렵게 다가왔습니다. 기도는 있었지만 응답은 들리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또는 하나님은 바로 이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베들레헴의 그 작은 예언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들레헴의 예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는지 우리가 세 가지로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보면 하나님의 구원은 가장 낮은 곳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우리 본문 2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성탄의 무대를 지정하셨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아주 크고 아주 높은 일, 아주 귀한 일들을 보면 보통 어떻게 보면 아주 작고 초라한 곳에서 그 일을 시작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유치원 재롱잔치를 보면 보통 때는 유치원 안에서 재롱잔치를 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크게 보면 이들이 재롱잔치를 할 때는 외부 장소를 불러서 모든 부모님들을 초청해서 그 잔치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큰 구원을 시작하셨다면 하나님께서는 아마 큰 무대를 준비하시고 그 큰 무대에서 구원을 시작하셨다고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그 구원을 시작하셨을 때 가장 크고 가장 영향력 있는 곳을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는 작을지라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바로 베들레헴의 현실을 정확하게 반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들레헴 도시는 예루살렘 옆에 붙어 있는 도시입니다. 그러나 베들레헴은 예루살렘에 붙어 있긴 했지만 정치의 중심도 아니고 종교의 중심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 베들레헴은 왕이 태어날 만한 곳도 아니고 역사가 기록될 만한 곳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사람들이 이 베들레헴을 봤을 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곳이라고 그들은 여겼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종종 큰 것을 선호하죠. 큰 교회, 큰 영향력, 큰 능력, 큰 성과. 사람들은 큰 것을 좋아합니다. 아이들에게도 큰 것과 작은 것을 둘 중에 주면서 무엇을 선택할 거냐 질문한다면 아이들은 대부분 큰 것을 선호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반대로 사람들은 작다는 것을 어떻게 인식할까요? 여러분, 사람들은 작다는 것은 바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실패나 자신의 부족함으로 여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신이 실패했기 때문에, 자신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신이 큰 것을 이루지 못했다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한탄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베들레헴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작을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은 베들레헴의 작음을 숨기지 않습니다. 여러분, 베들레헴의 작음에 대해서 하나님은 포장하지도 미화하지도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할 수 있냐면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은 크고 작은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작음을 결코 문제 삼지 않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문제 삼는 것은 뭐냐면 불순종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아무리 작을지라도 순종하며 하나님이 크게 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아무리 크다고 할지라도 그들이 불순종하며 하나님은 그들을 결코 사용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어떤 교회에서 새로운 사역자를 뽑았을 때 일어난 일입니다. 이력서가 화려한 사람들 중에 한 사람, 한 사역자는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학벌도 평범하고요, 경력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면서 그 영혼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던 한 명의 사역자였다는 말씀입니다. 결국에 볼품없는 그 사역자지만 결국에 그 사역자를 선택한 결과 교회는 그 사역자들의 기도를 통해서 교회는 회복이 되었고요, 많은 이들이 위로를 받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늘 겉을 보죠. 사람은 늘 배경을 봅니다. 사람은 늘 가진 것을 봅니다. 그러나 거기에 비해서 하나님은 우리 중심을 보시는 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람은 크기를 보지만 하나님은 바로 순종의 자리를 보십니다. 그래서 오늘 베들레헴은 비록 작았지만 베들레헴은 다윗이 태어난 곳이고요, 메시아가 나실 곳이고 이 베들레헴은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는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성탄은 크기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 성탄이라는 것은 크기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순종의 문제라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성탄절날 우리의 마음이 정말 베들레헴과 같은 그런 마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높고 교만한 마음에 결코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비록 낮고 비록 우리의 마음이 작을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항상 열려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 마음속에 성탄의 기쁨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십니다. 여러분, 이번 성탄에 정말 우리 마음이 작지만 주님을 모셨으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는 낮지만 하나님이 시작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이번 성탄절에 우리의 마음에 이 성탄의 주인공 되신 예수님을 영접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성탄의 계획은 영원 전부터 준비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베들레헴에 태어난 이 아기 예수님은 인간적으로 보기에는, 겉으로 보기에는 너무나도 연약해 보입니다. 구유에 누이셨죠? 말 한마디도 하지 못하죠? 사실 이 연약한 예수님을 보면 누구의 도움이 없이는 도무지 살 수 없을 것 같이 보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당시에 헤롯 대왕은 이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어떻게 보면 혈안이 되어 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렇게 우리가 아기 예수님만 보면 너무나도 연약하고 너무나도 부족하고 정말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이 생명이 어떻게 보면 바람 앞에 등불처럼 꺼져버릴 것 같이 그렇게 연약한 모습으로 오신 것이 바로 아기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근데 성경은 놀랍게도 오늘 이 미가 선지자는 사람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너무나도 연약한 그 보이는 예수님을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미가서 5장 2절 하반절에 보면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에서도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다. 여러분, 이 말씀은 단순한 시적 표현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바로 성탄의 본질을 드러내는 가장 강력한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아주 놀라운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생각을 보면 종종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인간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이 아닐까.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죠. 예수님을 보내신 것은, 성탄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후 대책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인류의 실패 이후에 급히 수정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탄은 영원전부터 준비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이 시작되기 전부터 하나님 인간의 타락을 이미 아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창세전에 이미 아들을 보내실 계획을 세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느 가정에서 그 아이의 대학 입학을 위해서 아이가 태어났을 때부터 조금씩 적금을 들어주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부모들은 이 아이가 태어나서 대학에 들어갈 것을 소망하기 때문에 이 아이가 태어날 때부터 조금씩 적금을 들어서 등록금을 마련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는 그 사실을 모르는 거죠. 이 아이는 늘 공부하면서 불평합니다. 왜 이렇게 공부가 어렵냐고, 왜 이렇게 학습하는 것이 힘들냐고. 이 아이는 늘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아이는 그런 원망과 불평 속에 결국에 대학 입시를 했다는 거예요. 그때 엄마 아빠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아들이 입학 통지서를 받은 그날 바로 부모가 바로 적금 통장을 이 아이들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나는 너를 위해서 오래전부터 이 적금을 준비했다고 아들에게 가르쳐 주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탄이라는 것이 바로 그런 순간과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는 몰랐지만 하나님이 이미 창세전에 우리를 구원하실 계획을 미리 아시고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어떻게 보면 시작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영원전부터 시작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그 구원이 그 성탄이라는 것이 이 땅에 드러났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미가 선지자는 예수님의 출발점이 이 땅에 태어난 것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예수님의 출발점이 베들레헴이 아니라 영원 전부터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은 위대한 사람 중에 4대 성인 중에 한 분이 아니라 이 예수님은 영원전부터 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예수님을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하죠. 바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여러분, 사실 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계획이 바로 시간 속으로 들어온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성탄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시간 속으로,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이 시간 속으로 직접 들어와서 개입하시고 구원을 완성하신 시간을 우리는 성탄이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의 계획을 보면요, 늘 실패 위에 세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문제가 생기면 대안을 찾고 실수한 후에 수습을 하는 것이 사람의 특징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전혀 다르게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타락 이전에, 죄의 결과가 나타나기 전에 이미 구원의 길을 마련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실 성탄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달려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에 대해서 늘 주장하는 것이 뭡니까? 구원이라는 것은 인간은 그 구원에 대해서 하나라도 그 보탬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칼빈이 얘기하기를 인간은 전적 타락, 전적 부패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이라는 것은 시작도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고 그 구원의 마침도 하나님으로부터 마쳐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시간의 시작도 하나님이시고 그 시간의 마침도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 시간에 바로 구원의 시작도 하나님이시고 구원의 마침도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가 시대의 백성들을 보면요, 그 사람들은 미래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왕권은 흔들리고 적들은 가까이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놀랍게 미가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 그의 근본은 영원하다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너희는 문제를 바라보지 말라는 겁니다. 상황을 바라보지 말라는 겁니다. 환경을 바라보지 말라는 겁니다. 문제가 아무리 크고 상황과 아무리 배경이 힘들다고 할지라도 그 환경을 뛰어넘고 그 환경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은혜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사실 저와 여러분이 내일의 삶이 얼마나 불안합니까? 내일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 정말 우리는 불안하게 짝이 없습니다. 결과가 보이지 않고요, 기도가 응답이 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미가를 통하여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의 미래가 불투명하다고 할지라도 너는 그 미래보다 훨씬 큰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 성탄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초대라는 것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우리를 대해서 하나님은 구원으로 초대하시고요, 은혜의 자리로 초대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베들레헴에 탄생한 이 예수는 우연히 태어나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준비하셨고 그 약속 속에서 오셨으며 그리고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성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이 성탄을 맞이하면서 우리도 다시 이렇게 고백을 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 인생이 흔들려 보아도 정말 주님의 계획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런 고백으로 우리가 성탄의 계절을 맞이했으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정말 고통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여러분, 사실 성탄으로 가는 길에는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성탄을 기다리고 성탄을 맞이하는 그 시간에는 오랜 기다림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성탄을 기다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세요. 얼마나 아픔이 있고 얼마나 고통이 있고 얼마나 많은 신음이 있는 줄 모릅니다. 그래서 사실 성탄을 기다리는 것은 마냥 좋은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성탄을 맞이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이런 질문을 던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 지금 바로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느냐고 오늘 때로는 백성들은 이런 마음을 품을 수가 있습니다. 왜 나에게 주신 고통을 하나님 건너뛰게 해주시지 않습니까? 오늘 백성들의 마음에는 이런 생각이 끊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그 고통의 시간을 없애기보다는 그 시간을 견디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때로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 이해하지 못할 일이 참 많습니다. 내가 문제가 당하고 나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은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든지 그 문제를 뛰어넘는 은혜를 주시면 좋겠는데 여전히 그 고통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 고통을 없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고통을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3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 중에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 붙여두시겠고, 바로 붙여두시겠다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표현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려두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결단코 하나님의 손을 떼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은혜의 사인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할 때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침묵하실지언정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고통받는 그 자리에서 우리를 떠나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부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출산을 앞둔 어머니는 그 아픔을 어떻게 보면 그 아픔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출산을 경험한 어머니는 그 모든 아픔을 다 감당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엄청난 고통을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고통을 절대로 출산하는 어머니는 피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그 출산하는 어머니에게는 그 출산의 고통이 엄청나게 힘들지만 그러나 그 출산의 고통을 통해서 무엇이 나올까요? 바로 새로운 생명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기다림을 바로 이 해산의 고통에 비유하시죠? 그리고 그 고통은 목적 없는 형벌이 아니라 바로 새로운 생명을 주는 하나의 가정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가 선지자가 예언한 바로 그 예언대로 700년이 지난 후에, 그리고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한 그 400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기록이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들은 이 시기를 하나님의 침묵기다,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은 침묵하실지언정 포기하신 적은 한순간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는 시간은 하나님이 준비하는 시간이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이 이해할 수 없고 하나님 때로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는 것 같이 보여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기 위한 준비로 하나님은 침묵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는 정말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침묵 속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요. 하나님께서 이 침묵 속에 우리를 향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기 위한 준비의 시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에 오늘 우리가 3절 후반절에 보면 그의 형제 가운데에 남은 자가 이스라엘의 자손에게 돌아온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오랜 기다림의 그 끝이 뭐냐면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오랜 기다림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바로 회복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스라엘은 오랫동안 기다렸고요. 많이 울었고 수없이 흔들렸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모든 시간을 통과하게 하신 후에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결국 우리는 성탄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기다림은 헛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고통은 바로 의미 없이 바로 지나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베들레헴의 마구간에 울린 이 아기의 울음소리는 바로 수백 년 기다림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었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도 이 미가서 5장 3절의 말씀처럼 우리도 때로는 이 하나님의 약속이 너무나도 더디게 가는 것처럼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정말 우리가 기다려도 응답이 없을 때가 있고요. 그럴 때는 정말 벌어진 것 같고 끝이 보이지 않는 시간일 것 같습니다. 근데 성탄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은 그 시간을 끝까지 함께 견딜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때가 되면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는 이 성탄의 계절에 바로 고통의 시간 속에서도 우리를 붙들고 계신 하나님, 그분의 신실하심을 우리는 날마다 찬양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정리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성탄의 예언은 단순히 과거에만 이루어진 사건이 아닙니다. 그 예언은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살아있는 하나님의 초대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가장 작은 베들레헴에서 구원을 시작하셨고요. 그리고 그 계획은 영원 전부터 준비된 흔들림이 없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리고 긴 고통과 기다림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마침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영원한 목자이고 선한 왕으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참된 평강의 왕으로 우리에게 선물로 우리에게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성탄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바로 성탄은 하나님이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증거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쉽게 포기하죠. 내가 한 대로, 내가 일을 한 대로 일이 되지 않으면 우리는 그때부터 포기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이 성탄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말씀입니다. 비록 베들레헴이 작아도 또 기다림이 길어도 백성이 흔들려도 하나님은 약속을 결코 접지 않으십니다. 그것을 나에게 적용해 보면 나는 작아도 나의 기다림이 길어도 나의 믿음이 흔들려도 하나님은 나를 향한 그 구원의 약속을 오늘도 신실하게 이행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성탄의 계절에 나를 포기하지 않고 나를 찾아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 심령 깊이 우리가 영접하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 성탄의 계절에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영접하여 날마다 하나님의 자녀로 날마다 이 땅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